염소. 아, 아쉽다.
토끼.
아니, 아, 아빠 이미 못 맞췄잖아.
아, 끝났어?
응. 염소! 오, 잘했어. 아, 나 이거 재미없어, 아빠만.
누구게?
염소.
아직 안, 아직 안, 안, 안 해야 돼.
아, 나도 볼래, 엄마.
누구게?
소.
우와. 뭐야, 엄마. 나도 볼래. 누구게?
소.
무서워 많이. 누구게?
돼지야.
돼지.
돼지. 돼지. 돼지.
발로 하지 마.
개.
또 해야지.
개.
이- 얘가 선생님.
야, 너 안 한다면서.
그래, 너 안 할 거면 조용히 해야지, 선우야.
알았어. 돼지.
응, 응. 선우야.
누구게?
개.
개 할아 어, 어, 어.
안녕.
낭동 할머니 집에서 봤지?
슈.
그러니까 개.
엄마 나.